대학수학능력시험 영어영역 듣기평가 안내방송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 영어영역 듣기평가 안내방송입니다. 잠시 후 한 시 십 분부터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 삼 교시 영어 영역 듣기평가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은 편안한 마음으로 방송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감독 선생님께서는 스피커의 음량을 알맞게 조절해 주십시오. 수험생 여러분은 답안을 작성하기 전에 반드시 답안지 왼쪽 해당 란에 성명, 수험번호 등을 정확하게 기입하고 표기하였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답란에 정답을 표기하기 전에 답안지에 있는 수험생 준수사항을 꼭 확인하십시오. 듣기평가 문제는 일 번부터 십칠 번까지입니다. 방송을 잘 듣고 문제지에 있는 다섯 개의 답지 중에서 맞는 답 하나만 골라 답안지 해당 란에 바르게 표기하십시오. 듣기평가는 타종 없이 시작됩니다. 이제 문제지 표지를 넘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삼 교시 영어 영역 듣기평가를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부터 십칠 번까지는 듣고 답하는 문제입니다. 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는 한 번만 들려주고 십육 번부터 십칠 번까지는 두 번 들려줍니다. 방송을 잘 듣고 답을 하시기 바랍니다.